네, 안녕하세요. 재미입니다. 자, 드디어 고정대를 만들었습니다. 짜잔. 네, 오늘은 이 레고 초 미니 권총 만들어봤는데 레고 메이커님 거를 봤어요. 네, 샷건식으로 이렇게 두 발을 쏠 수 있어요. 저번에 소개했던 그 샷건보다는 더 세요. 리볼버가 미니 리볼버. 네, 이걸 만들려고 이 오토바이의 희생이 있습니다. 어, 이제 이 총구 길다란 거는 고정해주는 거 이렇게 이제 희생을 했습니다. 어, 네, 그리고 위에 뭐 있는데 여기에 이거를 이제 끼우게 해주는 게 이제 이 빨간색이에요. 네, 그 방아쇠 쓸 거 아니고요. 네, 원래 여기에 뭐가 걸쳐져 있어야 되는데 없어가지고 그 톱니를 빼가지고 뒀어요. 그리고 여기 돌, 이거를 돌리면 엔진이 있죠. 네, 여기 톱니바퀴 붙여서 뭐 걸쳐가지고 바퀴가 굴러가면 안에 엔진이 굴러가고 뭐 근데 총구가 왜 고장을, 아 진짜. 네, 그리고 요거, 요거, 요거를 이제 뭐가 또 희생해줬고 여기도 뭐, 뭐 아무튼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핸드폰 여기 끼울게요. 네, 이렇게 하고 총알로 한번 쏴볼게요. 장전하고, 아 맞다, 쏘는 거는 이게 방아쇠가 아니라 그냥 뒤로 당기고 놓으면은 발사된 거예요. 뭐 방아쇠는 아무것도 아니에요. 뭐 그냥 모형으로 만들어 놓은 건데 일단 장전을 해보죠. 여기다가 총알 한 발, 또 여기다가 총알 한 발, 그리고 장전, 총알 조금 더 깊숙이, 그리고 발사. 와, 발사. 오, 짱 세요. 샷건보다. 레버식 장전 그 샷건은 지금 어, 어딨냐? 어, 안 부셨어요, 아직. 네, 여기 있어요. 이렇게.
네. 방아쇠가 너무 잘 떼죠. 아, 여기 끼우면 여기 부셔지고. 아, 네. 이거를 갖고 있으면 정말 죽을 맛입니다. 너무 잘 부셔져요. 어, 잠시만요. 어, 카메라 멈춰놓자. 배터리 닳겠다. 어, 됐다. 어우. 그리고 장전을 하죠. 그리고 제가 또 강한 게 여기다가 구멍을 뚫었어요. 여기 이거 두 칸짜리를 여기다 쏙 걸어주고 하고, 그리고 쏘면은 아니다, 일 인치만 하죠. 슉. 슉. 뭐야? 어, 오늘 이 총 소개하는 게 아니니까. 치죠, 뭐. 리뷰는 여기까지고 만드는 방법은 다음 편에 올리죠. 그럼 빠이.